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어, 삼성전자의 이야기가 많지만 이때는 거의 이제 바닥을 음, 왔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뭐 다른 어떤 근거를 어, 대라고 이야기를 하려면 뭐 특별한 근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우리나라 장의 어떤 특징을 보면 항상 이렇게 매산자를 그리고 급락이 옵니다. 이렇게 이 급락이 오면 요 밑에 이 자리는 항상 지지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 자리에 그 하방을 보면 대략적으로 요 자리 여기까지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한 사만 이천 원까지. 그래서 이거 우리나라 장이 이게 특징입니다. 매산자 이렇게 하고 내려오면 거의 중간에 이렇게 내려왔대요. 여기까지 내려온다. 일반적인 세력이 탈출하면 이걸 깨고 내려가서 저 밑에 바닥을 하는데, 지금과 같이 든든하게 받치고 있는 경우는 아무리 세력들이 크게 해도 이 중간 자리에서는 지지하고 다시 되돌립니다. 그게 우리나라 시장 장의 그 특징주, 즉 가장 대장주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너지면 끝이고 다시 되돌려가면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매산자를 그리면서 방향성을 논하는데, 지금같이 삼성전자를 가만히 보면 이 중간, 이 중간 자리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게 거의 대략적으로 이 자리가 한 오만 이천 원 정도 언저리인데, 어, 삼천 원 정도 이렇게 예, 더 빠지면 거의 바닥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근거가 이제 대통령, 미 대통령의 선거가 십일월 오일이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 끝나고 나면 십일월 육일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이제 많이 나와봐야 한 이 주도 채 안 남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시장의 움직임을 본다면 이제 한 삼천 원, 사천 원 정도 남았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분봉으로 보면 이 삼천 원이 어, 좀 웃기는 것이 이날 오만 칠천백 원에서 육만 원까지 삼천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근데 요때 저가가 선물이 삼백사십이 점 오짜리입니다. 그리고 거의 삼백육십까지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즉 요렇게 요 자리에서 삼백사십이 점 오를 잡고 삼백오십 가까이 올렸습니다. 보통 삼성전자 천 원에 선물 오 포인트 정도 오르는데 이날은 보시면 삼천 원이면 선물 십오 포인트 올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선물 삼백오십오까지 여기서 예, 지지를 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육만 원에서 지금 오만 오천 원까지 빠졌는데 선물은 삼백사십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빠졌다 하면 오천 원이 빠졌으니까 선물로 오십 포인트가 빠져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다시 삼백사십오에 갖다 놨다는 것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 장은 삼백사십이 아주 예, 큰 지지대가 맞는 것이고, 설령 빠진다 해도 삼백사십칠 점 오까지는 예, 지지가 될 수 있다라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물과 삼성전자를 보면 대략적으로 예, 오만 칠천 원 정도가 예, 우리나라 정도, 우리나라 시장의 실질적인 저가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단 삼 일 만에 오천 원을 뺐다는 것은 지금 이 자리 오만 오천 원 자리가 거의, 어, 바닥이다. 그러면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매산자에서 예, 주봉을 이렇게 다시 보면 이 매산자에서 요 자리 오면 대략적으로 한 삼천 원 더 빠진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선물로 삼백사십이 점 오에서 삼백오십이면 칠 점 오입니다. 그러면 삼백사십오에서 칠 점 오 빼면 삼백삼십칠 점 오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백, 뭐 삼백삼십칠 점 오, 삼백삼십팔 요 정도까지는 빠질 수가 있다라고 대략적으로 유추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 대통령 선거 전까지 십일월 오일, 육일까지는 예, 계속해서 예, 이렇게 위아래 오르면 빠지고 밑에 내려오면 다시 올리고, 근데 그 자리가 삼백사십오를 깨면, 어, 삼백사십까지도 열어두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설령 삼백사십을 깨더라도 삼백삼십칠 점 오까지는 살짝 내려와도 다시 되돌릴 것이다 라고 예측 가능한 겁니다. 또한 그것을 이제 증명해주는 옵션 가격의 동일가를 보면 최근 이제 십일월물입니다. 십일월물에 여기 보시면 콜 삼백육십칠 중심값이 삼백삼십팔 점 칠오가 나오고, 그리고 시월 십칠일 날 보면 풋 삼백육십칠이 삼백사십팔 점 칠오가 나옵니다. 물론 이제 중간에 있었지만 이렇게 보시면 삼백삼십팔 점 칠오 그리고 삼백사십팔 점 칠오, 그럼 중간값 삼백사십이 점 오입니다. 그런데 이 시월 초순에 이때 보시면 삼백사십이 점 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삼백사십이 점 오에서 위로 오, 아래로 오를 한다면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삼백사십칠 점 오, 그리고 밑으로 오를 뺀다면 삼백삼십칠 점 오 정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야간장을 이렇게 보시면 어제 고가가 삼백사십칠 점 오에서 찍고 다시 저가가 삼백사십오인 겁니다. 지금. 그래서 삼백사십오 기준으로 본다면 아, 삼백사십이 저점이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삼성전자하고 유추가 얼추 맞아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을 힙수로 더 빠진다면 삼백삼십팔 점 칠오가 나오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러한 것을 외국인도 염두를 해두었는지 이 투자자 포지션의 수량을 보면 수량에서 풋이 예, 마이너스였다가 금요일날 만 천 계약까지 늘리면서 요 자리 보시면 삼백삼십오까지 열어두었습니다. 하지만 수량에서 보통 만 계약 정도 유지하신 것이 삼천 계약 이상 예, 늘렸다는 거죠. 그러니 야간장에서 보여줬던 이 자리 삼백사십칠 점 오 이 자리는 예, 어렵지만 시초가가 삼백사십오 위에서 월요일날 시작된다, 시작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만일에 특별한 사항이 없다면 삼백사십칠 점 오 위에서도 시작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예측 가능한 것이죠. 이러한, 어, 관점에서 그러면 월요일부터 전략을 어떻게 세우냐면 결국 선물 삼백사십칠 점 오 기준으로 두고 위에서 시작이 된다면 삼백오십까지 이 사이에서 움직일 거다. 이 사이에서 움직일 거다. 그러니까 중간값 삼백사십팔 점 칠오를 딱 꺼놓고 생각하기를 삼백사십칠 점 오와 삼백사십팔 점 칠오 이 사이에서 시작이 된다면 눌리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단 매도에 들어가는 거고, 매도에 들어가서 삼백사십팔 점 칠오에 넘어간다면 나름대로의 손절을 잡는 거고, 다시 삼백사십팔 점 칠오를 아래 내려간다면 따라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이 사이에 선물 삼백사십팔 점 칠오와 삼백오십 사이에 있을 때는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 삼백오십이 넘어간다면 따라 매수에 들어가는 것이 맞죠. 그러니까 이 사이는 분기점이고 고점의 영역이다 라고 보는 것이고, 삼백사십칠 점 오를 깨고 내려간다면 매도했는 걸 따라 매도를 하면서 어디까지? 삼백사십오까지는 열려 있는 거고, 삼백사십오에서 깨고 내려간다면 삼백사십이 점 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백사십팔 점 칠오, 삼백삼십팔 점 칠오 이렇게 되는데 중간값 삼백사십이 점 오로 삼백사십오 요 자리를 깬다면 삼백사십이 점 오가 되는 거고, 그러면 삼백사십을 깬다면 아, 삼, 넉넉하게 삼백삼십칠 점 오가 예, 터치를 할 수가 있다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누적의 금액을 보면 확실히 줄어들었기 때문에 아, 선물 삼백사십도 깰 수가 있겠구나 라고 예측 가능한 거고, 그런 가운데서 삼성전자의 예, 매도가 더 진행이 된다면 아마 개인들이나 예, 다른 사람들은 공포가 극에 달할 겁니다. 공포가. 하지만 이러한 분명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아, 삼백삼십칠 점 오까지는 갈 수 있어도 예, 만약 그것을 더 슈팅이 나온다면 삼백삼십오인 거죠. 그죠? 거기에서는 바닥을 다니, 다질 거고, 그때 삼성전자 가격이 한 오만 이천 원 정도 선이 된다면 아, 바닥이 거의 다 왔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적당하지 않나 봅니다. 예. 아무리, 어, 우리나라 시장이 삼성전자를 예, 포지션이 없고 판다고 하더라도 그 근본적인 기술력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오만 원 밑으로 던진다는 것은 이것은 너무나 의도적이고 시장에서 예, 받아들일 수 없는 지금 가격대거든요. 그래서 공포에 극에 달하고, 즉 되돌리기 전에 이 시장은 삼, 삼성전자라서 우리나라 시장을 흔드는 그런 일련의 헤지펀드의 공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오만 이천 원, 뭐 넉넉하게 오만 원과 오만 이천 원 사이에 온다면 바닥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때 우리나라 선물의 움직임은 대략적으로 삼천 원 정도 빠진다고 보면 예, 선물 한 칠 점 오 퍼센트, 칠 점 오 내지 십으로 본다면 삼백삼십오, 칠 점 오면 삼백삼십칠 점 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이 바닥을 다져왔지만 아직까지는 한 이 주 정도의 더 예, 멘탈을 다잡아야 되는 그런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시장을 좀 여유롭게 보면서 앞으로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전략과 전술을 세워야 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 이 바닥이 다 왔기 때문에 한 이 주만 참자, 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선물 삼백사십칠 점 오 깨면 아, 삼백사십오까지는 가는 거 분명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예, 이 사이에 움직임을 고려해서 매도 때리고 삼백사십오에서는 예, 한계약 이익 청산하고 삼백사십이 점 오에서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지지를 하는지 깨고 또 내려가는지를 보고 판단해서 예, 나머지 한 계약은 잡아야 되는 그런 예, 전략을 가지고 월요일부터 저도 어, 다시 매매를 시작할까 합니다. 참, 어, 생각이 많은 주말입니다. 하지만 거의 바닥을 논할 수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대통령 선거까지 예, 짧다면 짧고, 짧고 어, 지금 손실 나 있는 분들한테는 아주 긴 또 날이라면 날입니다. 그때 나름대로의 전략과 전술을 잡고 정신을 다잡아서 최고의 수익이 나는 그날까지 힘을 내는 그런 시간을 다지는 기간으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행복창조였습니다.